오면서 사대 천왕님께서 먼저 와 계시는 어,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라고 인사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법회 할 땐 그 끝이 보이지 않는 선녀님들의 그 연등을 이렇게 양쪽에 서 계셔가지고 어, 들어오는 느낌을 너무 좋았고요. 무슨 엄청난 왕실에서 하는 행사로 느꼈고요. 법회 하면서 천수경을 하는데 음, 관세음보살님과 그 약사여래불 또 같이 이렇게 나오셔서 너무 좋았고요. 그 용도 백룡, 청룡, 홍룡 이렇게 다 나와서 이렇게 맞아주시는 게 너무 반가웠고요. 신장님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인사를 드렸는데 나도 여기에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 앞에 제 속에 있는 거를 다 뱉어낸 느낌 시원했고요. 등짝까지 너무 시원해서 좋았습니다. 눈물 좀 흘릴 정도로 감사했습니다.
오늘 법문 시작할 때 해수관음 보살님께서 제일 먼저 보이셨고요. 여러 신장님들 많이 오셔서 축복해주고 계셨고요. 그리고 장엄염불 하실 때 머리 긴 한 삼, 사십 대 여자분께서 갑자기 법당 안으로 뛰어들어 오시면서 통곡을 하면서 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장보살님이 여기 있는 다른 기운들을 이렇게 몰아서 마차를 타고 가시는데 그분은 절대 안 타시고 계속 법당에 남아 계신 거예요. 억울하다고 좀 들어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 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본인 조상 찾아가라고 제가 본인 그, 근데 찾아가서 얘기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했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많은 좋은 기운 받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 년 내내 건강하시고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장엄염불 하는 도중에 갑자기 뭔가 울컥하면서 눈물이 확 쏟아지면서 통곡을 하면서 울었는데요. 그 내 마음 같지는 않고요. 뭔가 확 빠져나가는 그 느낌인데 부디 극락왕생하시라고 빌었고요. 그리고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팔을 벌려서 제가 이 온몸으로 접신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몸이 막 떨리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다른 날과 다른 기운을 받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수림정사는 스님께서 법회를 하실 때마다 신장님들이 줄을 서는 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특이하게 약사여래불이 오셔갖고 저희들 한 명 한 명 제가 그래서 <laughs> 스님 그 하실 때 계속 뒤를 돌아봤어요. 절 좀 하라고. 근데 아무도 나를 쳐다보는 사람이 없어요. 절 좀 하라고 말은 하고 싶은데 <laughs> 그 절을 하면 한 분 한 분 가서 다 이렇게 만져주시는 걸 제가 오늘은 또 특이하게 또 그렇게 뵀고요. 그리고 스님 염불하시기 전부터 저는 꼬부랑 할머니를 한번 뵀는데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서가 있는데 그분은 그냥 여기 계신 분이 아니라 여기 오시는 선우님을 따라 오셨는데 제가 본 거는 강미애 선우 옆에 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왜 특혜를 주는데 강미한테.
<laughs>
어.
잘 부탁한다고, 나는 오늘 갈 테니까 잘 부탁한다고. 스님 자문염불 하실 때 지장보살님께서 다 이렇게 가는데 스님 북치는 것마다 한 발씩 한 발씩 북칠 때마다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그렇게 따라가는데 정말 이건 그냥 이렇게 북을 치는 게 아니라 웅장하게 거기 있는 그 영가들이 다 같이 울리면서 같이 가는 걸 보고, 아, 우리 스님, 아, 오늘 또 많은 분들을 좋은 길로 많이 인도를 해주셨구나 그러면서 감사를 감사드렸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좀 새로운 그걸로 많이 이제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